오, 사, 삼, 이, 일.
파수기 형성.
한 맞추고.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나가지 마요.
분해.
그, 뭐야. 좌우로 서는 사람이 너무 저쪽으로 땡기면 직진하는 사람이 맞추기가 힘들어.
가르기.
영웅이 죽었습니다.
무적주 준비하고 전부하면 돼.
말살. 말살. 가르기.
뭐해 죽었지? 맞춰.
제거 규약. 제거 규약.
또 죽을 뻔했네. 어떻게 살았네.
제거 규약.
넣을게요.
제거 규약. 제거 규약. 광휘의 마력. 충만한 연결. 위협 요소 무력화.
뭐야 이거? 약간 버그인가? 좀 이득 본 것 같기도 하고.
분해.
레이저
광휘의 마력.
빠지고 맞추고
파수기 형성.
잘 맞췄고 무적조 준비.
가르기. 말살.
한 번 더.
말살. 가르기.
폭탄 올 거고.
분해.
폭탄 한 번 더 올 거예요. 폭탄 한 번 더 오고 그 다음 터질 거야. 바질 좋고.
제거 규약.
이게 무식하게 빠지네.
제거 규약.
방벽
제거 규약. 제거 규약.
넣을 거예요.
광휘의 마력. 위협 요소 충만한 연결.
레이저 온다.
분해.
터진다.
광휘의 마력.
피 채워. 피 없는 사람부터 채워. 피 없는 사람부터 채워. 맞추고.
파수기 형성.
냄도 엉덩이에 본진 잡고. 오 초 뒤에 산무적조 준비.
가르기.
산무적조.
말살. 말살. 가르기.
폭탄 한 번 더 올 거고. 레이저 올 거야.
분해.
레이저 피하고. 잘 맞췄고. 폭탄 한 번 더 오고, 그 다음 제거기야. 폭탄, 자기 피 봐. 호박이님 자기 피 봐. 했고. 자, 제거구야. 첫
제거 규약. 제거 규약. 제거 규약.
번째. 넣을 거야.
제거 규약. 광휘의 마력. 충만한 연결.
맞추고, 맞추고, 맞춰. 하나 못 맞춘 것 같은데?
분해.
레이저 피하고.
영웅이
기분 탓인가? 전부 있어.
광휘의 마력.
피해. 끝나고 일어나. 끝나고 일어나.
위협 요소 무력화.
그냥 나가고.
파수기 형성.
갠생기 써. 갠생기 써. 오케이. 네모, 엉덩이 붙어. 사무적조 준비. 오, 냄도 오른쪽에 있다.
가르기. 말살.
사무적조 들어와. 한 번 더.
말살.
한 번 더.
가르기.
물약 풀 왔어요.
물약 먹어요. 레이저 온다.
분해.
이건 그냥 나가고. 다 봤죠? 집중하세요. 폭탄 나가고. 자, 제거기에 올 거니까 다시 네모로 뭉치고.
제거 규약. 제거 규약.
다 쓰고.
제거 규약.
이지보스.